자, 여기까지 영상 버티셨었던 여러분들 정말 성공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까지 잘 따라오세요. 이번에는 십일 강 사 번입니다. 오늘은 요 문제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이니까 한번 가보게. 아, 가보죠. 자, to rise 뭡니까? 올라가기 위해서죠. To rise 올라가다니까요. 뭔가 올라가기 위해서요. A fish 물고기는 자, must reduce 반드시 뭐 해야 된다? reduce 줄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뭐를요? Its overall density. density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휘입니다. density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요. 자, density는요, 밀도입니다. 밀도. 알겠죠? 밀도, density, 밀도. 뭔가 꽉 차 있는 느낌. 그걸 밀도라고 하죠. 조금 막 빡빡하게 차 있으면 밀도가 높고요. 조금 느슨하게 차 있으면 밀도가 낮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요. 음, 물고기는 반드시 reduce, 그것의 전체적인 overall density를 줄여야 한다라고 했네요. <coughs> 재밌네요. 자, and 그리고 나서요. 대부분의 물고기들, most fish do this. 대부분의 물고기들은 이걸 잘해요. With a swim bladder. 그래서 bladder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요. 이 친구가 뭐냐면은요, 부레예요. 부레. 뭐냐면은요, 부레라고 하는 게 이제 생선의 몸 안에 있는 건데요. 걔네들이 이 부레라고 하는 거에다가 뭐 공기를 촥 넣었다가 공기를 촥 뺐다가 이러는 건데 이걸 몰라도 풀 수 있긴 해요. 한번 모른다라는 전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알겠죠? 여튼 뭐 swim bladder라고 하는 것으로 이것을 한대요. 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요. 자, 그러면은요, 이 뒤에 나오는 문장 뒤에는 무슨 내용이 나와야 되냐? 이 swim bladder가 뭔지 잘 모르니까요. 얘를 설명해 주거나 아니면 도대체 이 대부분의 물고기들이 이걸 어떻게 한다라고 하는 건지가 나와야겠죠. 맞습니까? A번 한번 가보죠. 자, most fish rise using this method. 뭡니까? 대부분의 물고기는요, rise, 올라갑니다. using, 뭘 사용해서요? 자, rise 다음에 using은 뭐뭐 해서, 뭐뭐를 사용해서니까 this method, 이러한 방법을 사용해서 올라갑니다. This method에다가 별표 쳐볼게요. 노란색 형광펜 칩니다. 잘 봐봐요. 대부분의 물고기는요, 이러한 방법을 사용해서 간다고 했으니까요. 봐봐요. 여기 앞에서는요, 방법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부레라고 하는 게 나오기는 했는데요. 부레가 방법은 아니고요. 방법이 아니라 이건 하나의 부위일 뿐이잖아요. 방법은 아니죠. 이 부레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방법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A번은 안 됩니다. B번으로 갑니다. 자, a fish, 물고기가요. feels its bladder. 뭡니까? 그 부레, 부레에다가 노란색 칩니다. 부레. 자, its bladder에다가 노란색을 치면요, 주어진 문장에 있는 이 swim bladder에 대한 설명을 끝맺음을 지어줘야 되잖아.
이해갑니까? 이걸 끝맺음을 지어줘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두 번째 문장에서 그 부레는 이렇게 받은 거예요. B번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C번 봅시다. This, 이것은요, means, 의미해요. 뭐를 의미합니까? 자, that 이하를 의미하죠. 자, its density, 그것의 밀도가 has been decreasing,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This에다가 노란색 쳐봐요. 자, 이것이요. 이것 때문에 물고기에 있는 그 감소, 그러니까 밀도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런 내용 나와 있습니까? 그런 내용 안 나와 있죠. 그냥 물고기가 밀도를 감소시키고 이거를 한대. 그리고 그것이 의미하는 거, 이것이 의미하는 게 그것의 밀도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네. 상당히 어색합니다, 여기에서. 알겠죠? 왜? 이 주어진 문장에서 이 bladder가 뭔지를 설명을 해주고 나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첫 강에서 이런 얘기 했었잖아. 사과가 나오면 사과에 대해서 마무리를 지어준 다음에 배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배에 대해서 설명이 끝나야 다른 걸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글쓰기의 원칙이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B번으로 갑니다. 자, 어, 어, 물고기는요, fill, 채웁니다. 자, 물고기는 채우는데요. 자, 뭘 채웁니까? 아, 그것의 bladder에. 자, we fill 동사. 자, with 밑줄 쳐봐요. 자, fill A with B입니다. Fill A, 자, with B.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Fill A with B가 나오면요, 여러분들 그냥 A를 B로 채우다 하시면 돼요. A를 B로 채우다입니다. 자, 그러면요, 그 부레에다가 뭘 채웁니까? 산소를 채우네요. 됐습니까? 자, collected는요, 얘는요, 앞에 있는 뭘 꾸며주는 겁니까? 산소를 꾸며주는 거죠. 자, collected from the surrounding water. 뭡니까? 아, 주변에 있는 물으로부터, 그죠? 수집이 되었던 산소를 그 부레에다가 채운대요. 자, 그리고 as it is filled, 그것이 산소로 채워지면요. 자, the bladder expand, expand, 팽창하다죠. 그 부레가 팽창해요. 이런 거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요, 물고기의 몸속에 풍선이 하나 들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풍선. 다시, 물고기가 이렇게 한 마리 있어요. 어, 어떻게 그려야 되지? 물고기죠. 자, 근데 물고기의 몸 안에 뭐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라고요? 아, 이렇게 긴 풍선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봐봐요. 주변 물로부터 모아졌던 산소를 여기다가 채우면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뭐가 들어가요? 산소가 이렇게 막 들어가기 시작하면 얘 부피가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풍선이니까 점점 커지겠죠. 그러면 그와 동시에 물고기의 몸도 어떻게 됩니까? 아, 커지겠구나. 즉 밀도가 줄어들겠죠.
말 좀 어려우면요. 한번 봅시다. 자, 그 부레가요, 팽창합니다. 자, and then 그 다음에요, the fish, 그 물고기는요, has a greater volume. 뭡니까? 더 큰 부피를 가지게 되고요. 몸무게가 점점 커지겠죠, 몸이. But 그러나 its weight, 그것의 몸무게는요, is not greatly increased. 아, 그렇게 많이 어, 증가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부피만 커진 겁니다. 공기는 무게가 적으니까요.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럼 가봅시다. 십 번 먼저 보면은요, 이것은요, 그것의 밀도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이거겠죠? 물고기의 몸의 부피가 이렇게 커지니까요. 당연히 밀도가, 밀도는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죠? 만약에 이렇게 작은 부분에 막 채워져 있으면, 그죠? 그러면 이건 밀도가 높은 거고요. 그죠? 근데 막 요만한 똑같은 부피에 구슬이 요 정도밖에 없어요. 그럼 얘는 뭡니까? 아, 밀도가 뭐 한 겁니까? 낮은 거죠. 이해갔습니까? 어, 그러면은요, 당연히 공기가 늘어나면은 막 요, 요거 사이에다가 뭐가 들어가는 거야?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공기가. 그러면 당연히 밀도가 높습니까? 낮습니까? 그렇죠. 밀도가 낮겠죠. 이거 이해하십니까? 좀 어렵죠? 자, 이것은요, 의미합니다. 그것의 밀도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재밌네요. 일단 C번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A번도 가보면은요. 자, 뭡니까? 대부분의 물고기는요, using this method, 이 방법을 사용해서 올라가요. <clears throat> 이 방법을 사용해서 올라가요예요. 어떤 방법이요? 이 방법이요? 아니죠. 이 방법은 마지막에 뭐라고 했습니까? 몸무게가 증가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 그럼 몸무게가 증가되지 않는 방법을 써서 올라간다는 겁니까? 말이 안 되죠. 얘는 B, C, A번이 맞는 겁니다. 알겠죠? 자, 문제는 다 풀었는데요. 해석 한번 해봅시다. 빠르게. 자, 이것은요, 의미예요. 뭐를요? 자, 그것의 밀도가 has been decreasing, 감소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So, 그래서 the fish experience, 그 물고기는요, 경험합니다. A greater rising force. 자, 엄청나게 더 큰, 그죠? Rising force, 위로 올라가는 힘이죠. Rising force, 그죠? 이거를요, 좀 어려운 말로 하면요, 부력입니다. 부력. 알겠죠? 부력을 경험합니다. Finally, 마침내. So when the bladder is fully expanded, 아, 그 부레라고 하는 게요, 완전히 확장이 되면은 the fish, 그 물고기는 is at its maximum, 그것의 최고 부피에서, 어, 그것의 최고의 부피에 도달하고요. And it's pushed, 밀려지죠. 동작을 받는 겁니다. 비동사 플러스 피피니까요. 표면으로 밀려 올라갑니다. 아, 풍선처럼 푹 뜨는 거죠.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A번입니다. 자, most fish rise. 그죠? 모든 물고기는 올라갑니다. Using this method. 아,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올라가는구나. 그죠? 공기를 채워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but 그러나 자, not all do. 모든 물고기가 do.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다. 다른 이야기가 시작됐네요. 자, some species, 몇몇 종들은요. 자, doesn't need, don't need, 필요하지 않아요. 뭐가요? A swim, 수영 치는 게 필요하지 않아요. 아, 아 미안해요. Swim bladder네요. 그 뭐야, 수중 부레가 필요가 없어요. 어? 공기를 안 채워도 알아서 간다라는 거네. 왜? Because 왜냐하면은요, they 그들은요, spend 쓰기 때문이에요. 자, spend 초록색 형광펜 그리고 그 뒤에 있는 moving에다가 초록색 형광펜을 칩니다. 자, 하나 숙어 배워봅시다. spend 목적어 어, in ing죠. 목적어 in ing. 자, spend 목적어 in ing 하면은요, 목적어를 ing 하면서 쓰다예요. 목적어를 ing 하면서 쓰다예요. 그러면요, 그들이 뭐 하기 때문입니까? 모든 그들의 삶을 moving, 떠다님, 이동하면서 쓰기 때문이에요. 자, along은 무엇 무엇을 따라요. 따라. 자, 무엇을 따라서요? The ocean floor. 아, 그, 바- 그 이제 해안의 floor. 그 이제 어, 바다의 그런 조류 같은 것들을 따라서 이동하기 때문에, 그죠? 아, 수중 부레가 필요 없다라는 거죠. 자, 또 other fish, 다른 물고기들은요, float 뭡니까? 아, float는 빠지다고요. sink 뭐 가라앉는, 아, 죄송해요. float, 아, float이라고 하면은요, 이렇게 떠다니다, 떠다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라 제가 조금 피곤했나 봐요. 자, 다른 물고기가 떠다니고 sink 가라앉습니다. 자, by ing죠. ing 함으로써 propel 단어 적습니다. 추진하다예요. 추진하다. 자, 너네 프로펠러 알아, 얘들아? 그 뭐야, 어, 그 뭐죠? 헬리콥터 위에 달려있는 게 프로펠러잖아요. 그게 추진하다 해서 따온 거예요. 그래서 추진기라고 하는 겁니다. 하늘을 날 수 있게. 그래서 자, by propelling 추진함으로써서 그들 자신을 어디 쪽으로요? 앞으로 추진함으로써 다른 물고기는 흐르고요. 또는 뭐 이렇게 떠다니고 가라앉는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느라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선생님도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코로나가 이제, 세- 이제 조금씩 바이러스가 파주에도 이게 옮기게 돼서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는데 여러분 너무 지나친 걱정도 안 좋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건강을 절대 등, 아, 어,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등한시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걱정은 걱정대로 하되 공부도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또한 걱정을 하면은요, 반드시 마스크 끼시고 반드시 손 씻으시고, 알겠죠? 사람 많은 장소 웬만하면 피하시고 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까지 여러분들 강의 듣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요. 어, 수요일 날 다시 선생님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